힘이... 아유 쫄보 진짜. 아유 쫄보 진짜. 먼저 갈게요. 어? 됐다. 뭐야 풀아나안 보여. 님들아. 네, 네. 저 발판이 안 보여요. 그래서 가물로 가고 있어요. 이 사람들 오라고요. 해백님. 플래시도 보여. 아, 아 그냥 먼저 갈래요 아프네게 피자 가게 뭐야? 어! 와! 어? 파판이안 어? 보여요. 이거 <laughs> 나와. 어, 어? 이런 시설을왜 만들? 받을... <laughs> 아! 아니, 뭐야 되기... 저거? 저못 뭐, 생겼어. 뭐, 못 생겼어. 아유, 아주 저도에 너도 안에 너도 너도. 아 뭐야 나 빼고 다 갔어 나 여기서 갇혀 있어야 돼 레이. 안녕하세요 따라오세요 레이님 예 깨는다요 깼다 깼아 어떻게 깨는 거야 따응 아, 응, 깼죠? 응 너무 어, 쉽죠? 아아 아응 아, 아, 아. 너무 쉽죠? 위조래 자판이 가구... 안 보여요 저 오지 말라고요 너무해 감으로 와보세요 감으로 콕콕. 꼬꼬. 꼬. 아 드리블 어, 다푸르님만 있으면 우는 이제 다 깬거에요 너무해 자이 개무서워요, 오, 예, 개무서워요. 어, 이거 무서워어 이거! 오징어 게임이다! <목소리> 너무하잖아요 엄마 미안해

아유 저 사람 진짜 오빠오빠오빠오빠오빠 강남 오빠 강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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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 남았다. 드디어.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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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